호두와 관련된 위험한 실수 열 가지, 노년층을 위한 건강한 섭취 가이드, 디아어 에멀리 카터. 호두는 오랫동안 슈퍼푸드로 불려왔습니다. 오메가 삼 지방산, 항산화제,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죠. 의사들은 호두를 뇌 건강에 좋다고 추천하고, 잡지들은 심장 보호를 위해 칭찬하며, 다이어트 계획에서는 튼튼한 관절과 꾸준한 에너지를 위한 완벽한 간식으로 강조합니다. 노년층에게 호두는 최고의 식품처럼 보입니다. 매일 한 줌이면 더 건강한 삶으로 가는 길에 오른 셈이죠. 그리고 많은 면에서 이는 사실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호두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염증을 줄이며 심지어 기억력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하버드 연구에 의하면 일주일에 두세 번 호두 한 서빙을 먹은 성인은 심장질환 위험이 십오 퍼센트 더 낮았습니다. 이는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강력한 보호 효과입니다. 하지만 많은 노년층이 깨닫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호두처럼 건강에 좋은 식품도 조용히 당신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시간에 섭취하거나 다른 음식과 나쁘게 짝지어 먹거나 특정 건강 상태나 약물과의 상호작용을 간과하면 숨겨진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소화 속도가 느려지고 신장과 심장에 더 많은 주의가 필요한 노년층에게 이러한 실수는 생각보다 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십 년 이상 노년층이 음식을 약처럼 사용하여 건강과 독립성을 지킬 수 있도록 도운 닥터 에밀리 카터입니다. 저는 호두가 심장과 뇌를 튼튼하게 한다고 믿었지만 작은 실수로 인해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소화를 방해하며 심지어 혈압을 높이는 결과를 경험한 환자들을 끊임없이 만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노년층이 호두와 관련하여 저지르는 위험한 실수 열 가지를 밝혀낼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순간 주방에서 깨닫지 못하고 저지르고 있을 수도 있는 실수들이죠. 이 영상이 끝날 무렵에는 호두를 기억력을 날카롭게 하고 심장을 보호하며 몸을 튼튼하게 만드는 올바른 방법, 즉 여러분에게 불리하게 작용하지 않도록 섭취하는 방법을 정확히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다음 한 줌의 호두를 집기 전에 노년층이 반드시 피해야 할 첫 번째 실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실수 일. 호두를 고온에서 튀기거나 굽는 것. Mistake number one. Frying or roasting walnuts at high temperatures. 구운 호두의 냄새에는 편안함을 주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많은 노년층이 풍미가 더 풍부하고 바삭해서 뜨거운 팬에 버터를 넣고 굽거나 미리 구워진 호두를 상점에서 구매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똑같은 건강한 견과류인데 단지 더 맛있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여기에 위험이 있습니다. 호두가 고온에 노출되면 호두를 그렇게 강력하게 만드는 바로 그 영양분의 상당 부분을 잃게 됩니다. 호두는 염증을 줄이고 기억력을 지원하며 심장을 보호하는 지방인 오메가 삼 지방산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방들은 매우 섬세합니다. 고온은 또한 호두의 항산화 능력도 감소시킵니다. 노화와 세포 손상을 막는 폴리페놀은 로스팅 온도에 너무 오래 노출되면 거의 삼십 퍼센트까지 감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어둡게 구워진 호두는 별표 별표 최종당화산물, 에이지즈, 별표 별표이라는 화합물을 형성할 수 있으며 이는 관절 경직, 더딘 치유, 기억력 감퇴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미 산화 스트레스에 직면한 노년층에게 이러한 변화는 생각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저는 매주 화씨 사백 도, 섭씨 이백 도에서 호두를 구운 다음 일주일 동안 보관했던 칠십 세의 로슨 씨를 기억합니다. 그는 심장을 위해 좋은 일을 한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매일 호두를 먹음에도 불구하고 콜레스테롤은 높았고 관절은 아팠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니 문제는 명확했습니다. 고온 로스팅이 호두의 보호 성분을 상당 부분 제거한 것입니다. 그가 생호두로 바꾸고 추가적인 풍미를 원할 때 저온에서 살짝 굽기 시작하자 몇 달 만에 콜레스테롤이 떨어지고 활력이 되돌아왔습니다. 하얀색 체크포 해결책, 구운 호두를 완전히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핵심은 별표 별표 약한 열 별표 별표입니다. 화씨 이백칠십오 도, 섭씨 백삼십오 도에서 십에서 십오 분 동안 향이 날 때까지만 오븐에 굽고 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중간에 한 번 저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오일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풍미를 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할 때마다 생호두를 즐기세요. 자연이 설계한 그대로 오메가 삼, 항산화제, 미네랄의 완전한 패키지를 제공합니다. 실수 이. 호두를 미리 갈아서 너무 오래 보관하는 것. Mistake number two. Grinding walnuts ahead of time and storing them too long. 많은 노년층에게 호두를 가루나 페이스트로 가는 것은 현명한 생각처럼 보입니다. 씹기 쉽고 오트밀이나 스무디에 넣기 쉬우며 매일 깨고 자르는 것보다 훨씬 편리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몇 주 동안 부엌에 보관할 갈아 놓은 호두 한 병을 미리 준비하기도 합니다. 실용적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호두를 일단 갈면 그 오일이 공기, 빛, 열에 노출되어 통호두보다 훨씬 빨리 상하기 시작합니다. 호두는 고도 불포화 지방, 특히 오메가 삼가 풍부합니다. 이 지방들은 놀라울 정도로 섬세합니다. 견과류의 보호 껍질이 부서지면 산소가 빠르게 오일과 반응하여 산화를 일으킵니다. 그 결과는 쓴맛이 날 뿐만 아니라 몸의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 산패된 지방입니다. 저는 한 달에 한 번 호두를 대량으로 갈아서 카운터 이 유리병에 보관했던 육십팔 세의 앨런 씨와 일한 적이 있습니다. 그녀는 매일 아침 시리얼 위에 뿌리면서 뇌와 심장을 보호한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종종 복부 불편감을 호소했고 호두에서 약간 쓴맛이 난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녀의 병을 검사했을 때 오일이 산패된 것이었습니다. 신선하게 다진 호두로 바꾸고 남은 것은 냉동실에 보관한 후에야 그녀의 소화가 개선되었고 마침내 신선한 풍미를 다시 즐길 수 있었습니다. 또한 숨겨진 독소 문제도 있습니다. 호두가 산패되면서 알데하이드라는 화합물이 형성되는데 이는 산화 스트레스와 관련이 있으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만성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선천적으로 간 해독 능력이 약한 노년층은 이러한 화합물에 특히 취약합니다. 하얀색 체크포 해결책, 갈아 놓은 호두가 필요하다면 며칠 동안 사용할 양만 갈아야 합니다. 산화를 늦추기 위해 냉장고나 더 좋은 것은 냉동실의 밀폐 용기에 보관하세요. 항상 쓴맛이나 이상한 냄새가 나는지 확인하세요. 이는 오일이 변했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가능할 때마다 통호두를 선택하세요. 호두의 자연적인 껍질과 얇은 막은 어떤 병보다 훨씬 더 잘 섬세한 지방을 보호합니다. 실수 삼. 운동 직후 단백질 추가 없이 호두만 먹는 것. Mistake number three. Eating walnuts right after exercise without adding protein. 산책, 요가 수업 또는 가벼운 근력 운동을 마친 후 많은 노년층이 빠르고 회복에 좋은 간식으로 호두를 찾습니다. 건강하고 만족감을 주며 휴대하기 쉽기 때문에 합리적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실수가 있습니다. 운동 직후 호두만 먹는 것은 근육이 회복하고 더 강해지는 데 필요한 영양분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호두는 건강한 지방이 풍부하고 약간의 단백질을 포함하고 있지만 신체 활동 후에 근육이 필요로 하는 필수 아미노산은 충분하지 않습니다.
육십 세 이후에 운동을 하면 근육에 작은 미세 손상이 생기고 이를 복구하고 재건하기 위해 류신과 같은 아미노산을 포함한 완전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없으면 회복이 느려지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근육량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뼈를 보호하기 위해 가벼운 저항 운동을 시작한 육십칠 세의 피터슨 씨를 기억합니다. 매번 운동 후 그는 호두 한 줌을 먹으면서 완벽한 연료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몇 달이 지나도 더 강해지는 대신 그는 더 약해진 느낌을 받았고 다리에 더 많은 통증을 느꼈습니다. 그의 호두에 그릭 요거트를 추가하여 완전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을 모두 제공했을 때 그의 회복이 극적으로 개선되었고 마침내 그는 훈련의 이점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얀색 체크포 해결책, 운동 후 호두 먹는 것을 멈추라는 것이 아닙니다. 현명하게 짝지어야 합니다. 호두를 계란, 코티지 치즈, 그릭 요거트 또는 단백질 스무디와 같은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과 결합하세요. 이렇게 하면 호두의 항염증성 오메가 삼와 근육이 필요로 하는 아미노산을 모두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에게 이 조합은 회복을 지원할 뿐만 아니라 나이가 들면서 점진적으로 근육을 잃는 근감소증과 싸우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실수 사. 신장 문제가 있을 때 호두를 너무 많이 먹는 것. Mistake number four. Eating too many walnuts with kidney problems. 호두는 심장을 꾸준히 뛰게 하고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며 건강한 신경을 지원하는 미네랄인 칼륨, 인, 마그네슘으로 종종 칭찬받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이것들은 좋은 것들입니다. 하지만 신장 질환을 앓고 있는 노년층에게는 호두를 너무 많이 먹는 것이 조용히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건강한 신장은 혈액에서 과도한 칼륨과 인을 걸러내어 수치를 균형 있게 유지합니다. 그러나 만성 신장 질환, 씨케이디에서는 이러한 필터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호두는 두 미네랄 모두에서 높습니다. 일 온스에는 약 백이십오 밀리그램의 인과 백이십오 밀리그램의 칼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신장이 이를 효율적으로 제거할 수 없으면 혈류에 축적됩니다. 저는 삼 기 신장 질환을 앓고 있는 칠십이 세의 라미레즈 씨에게 상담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호두가 심장 건강에 좋다는 글을 읽고 매일 두 줌의 호두를 간식으로 먹기 시작했습니다. 몇 달 안에 그의 혈액 검사는 칼륨과 인 수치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피로와 때때로 심장 두근거림을 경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신장 전문의는 호두를 줄이도록 조언했고 그렇게 하자 그의 증상은 완화되었고 실험실 수치도 안정되었습니다. 하얀색 체크포 해결책, 신장 질환이 있다고 해서 호두를 완전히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양 조절이 필수적입니다. 매일 먹기보다는 일주일에 한두 번 소량 한 줌으로 제한하세요.
호두를 사과, 포도, 라이스 케이크와 같이 칼륨이 낮은 신장 친화적인 다른 음식과 균형 있게 섭취하세요. 그리고 호두가 여러분의 개별적인 신장 관리 계획에 어떻게 맞는지 항상 의사나 영양사와 확인하세요. 실수 오. 호두를 다이어트 탄산음료와 함께 짝지어 먹는 것. Mistake number 오. Pairing walnuts with diet soda. 많은 노년층이 건강한 간식으로 호두를 찾지만 건강과 즐거움의 균형을 맞추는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하며 다이어트 탄산음료 한 캔과 함께 마십니다. 설탕도 없고 칼로리도 없으니 뭐가 문제겠어 라고 스스로에게 말하죠. 하지만 여기에 진실이 있습니다. 호두를 다이어트 탄산음료와 짝지어 먹는 것은 실제로 호두가 제공해야 하는 건강상의 이점 중 상당 부분을 무효화시킬 수 있습니다. 호두는 염증을 줄이고 심장을 보호하는 오메가 삼 지방산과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 반면에 다이어트 탄산음료는 아스파탐, 수크랄로스, 사카린과 같은 인공 감미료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함께 섭취할 때 호두의 이점은 무뎌질 수 있습니다. 인공 감미료는 장내 미생물을 교란시켜 항산화제와 건강한 지방의 흡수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미 소화가 더 섬세한 노년층에게 이는 심장, 뇌, 면역 체계에 대한 보호가 덜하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지갑에 작은 호두통을 가지고 다녔던 육십구 세의 톰슨 씨를 기억합니다. 매일 오후 그녀는 호두 한 줌과 다이어트 콜라 한 캔을 간식으로 먹었습니다. 그녀는 이것이 건강한 견과류와 칼로리 없는 음료의 완벽한 조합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복부 팽만, 단 음식에 대한 갈망, 혈당 수치 상승을 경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탄산음료를 레몬으로 맛을 낸 탄산수로 대체했을 때 갈망이 줄어들고 소화가 개선되었으며 심지어 에너지가 향상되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또한 대사적 혼란의 문제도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인공 감미료는 뇌를 속여 설탕을 기대하게 합니다. 칼로리가 도착하지 않으면 몸은 나중에 더 많은 음식을 갈망하게 되어 과식으로 이어집니다. 이것은 호두가 일반적으로 제공하는 포만감 효과를 상쇄하여 노년층이 체중 증가에 취약하게 만듭니다. 하얀색 체크포 해결책, 호두는 그 효능을 방해하지 않고 지지하는 음료와 짝짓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감귤 조각을 넣은 물, 무가당 허브차, 또는 심지어 플레인 탄산수를 시도해 보세요. 이러한 선택은 몸에 수분을 공급하고 소화를 돕고 호두가 심장과 뇌에 영양을 공급하는 제 역할을 하도록 합니다. 실수 육. 비타민씨를 충분히 섭취하지 않고 호두를 많이 먹는 것. Mistake number six. Eating many walnuts without getting enough vitamin C.
호두는 건강한 지방과 항산화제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많은 노년층이 깨닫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호두를 많이 먹으면서도 비타민씨를 충분히 섭취하지 않으면 호두의 이점을 완전히 얻지 못할 수 있으며 심지어 몸의 산화 스트레스를 증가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호두는 고도 불포화 지방, 특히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지방들은 심장과 뇌를 보호하지만 또한 산화에 매우 취약합니다. 산화는 지방이 불안정해지고 해로운 활성산소를 생성하는 과정입니다. 저는 매일 호두를 주된 간식으로 먹었던 칠십일 세의 다니엘스 씨를 기억합니다. 그는 과일이 속을 불편하게 해서 피했기 때문에 그의 식단은 비타민씨가 낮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더 자주 피로를 경험하기 시작했고 피부에 쉽게 멍이 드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의사가 확인했을 때 그의 비타민씨 수치는 경계선 결핍이었습니다. 그가 호두와 함께 피망과 딸기와 같은 간단한 비타민씨 공급원을 추가한 후 그의 에너지는 개선되었고 그의 혈압 수치는 더 꾸준해졌습니다. 노화는 자연적으로 항산화 방어를 감소시키기 때문에 호두와 비타민씨의 조합은 노년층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충분한 비타민씨가 없으면 균형이 산화 스트레스 쪽으로 기울어지며 이는 빠른 노화, 관절 통증, 심장 질환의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하얀색 체크포 해결책, 매일 호두를 즐긴다면 비타민씨가 풍부한 음식도 함께 먹고 있는지 확인하세요. 호두를 감귤류 과일, 베리류, 키위 또는 약물에 방해되지 않는다면 오렌지나 자몽 주스와 짝지으세요. 이렇게 하면 호두의 건강한 지방을 즐길 뿐만 아니라 그 지방을 보호하여 심장과 뇌를 위해 일하게 합니다. 실수 칠. 오트밀 죽에 호두를 너무 오래 익히는 것. Mistake number 칠. Cooking walnuts too long in porridge, oatmeal or porridge. 오트밀이나 죽은 미국의 노년층에게 가장 흔한 아침 식사 중 하나입니다. 따뜻하고 배를 채워주며 소화하기 쉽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삭함을 더하고 심장 건강에 좋은 지방을 위해 호두를 추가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완벽한 조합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실수가 있습니다. 호두를 죽에 직접 너무 오래 익히면 접시에 닿기도 전에 영양분의 상당 부분이 손실됩니다. 호두는 오메가 삼 지방산과 폴리페놀과 같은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 하지만 둘 다 열에 매우 민감합니다. 저는 매일 아침 냄비에 호두를 함께 넣고 오트밀을 만들었던 칠십 세의 밀러 씨와 일했습니다.
그녀는 심장 건강을 증진시킨다고 생각했지만 노력에도 불구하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개선되지 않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우리가 그녀의 일과를 검토했을 때 문제는 명확했습니다. 그녀의 호두가 과도하게 익혀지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조리 후 생호두나 살짝 구운 호두를 위에 뿌리는 것으로 바꾸자 그녀의 콜레스테롤이 떨어졌고 아침에 더 활기차게 느꼈습니다. 과도한 조리는 또한 맛과 질감에 영향을 미칩니다. 죽에서 삶아진 호두는 바삭함을 잃고 부드러워지며 때로는 쓴맛이 납니다. 많은 노년층에게 이것은 아침 식사를 덜 즐겁게 만듭니다. 그리고 음식이 즐겁지 않으면 건강한 습관을 장기적으로 유지하기가 더 어렵습니다. 하얀색 체크포 해결책, 오트밀이나 죽을 평소처럼 조리한 다음 서빙 직전에 호두를 추가하세요. 이렇게 하면 호두는 바삭함을 유지하고 건강한 지방과 항산화제를 보존합니다. 따뜻한 것을 선호한다면 팬에 호두를 몇 분 동안 살짝 구운 다음 섞어주세요. 풍미와 영양을 모두 얻을 수 있습니다. 실수 팔. 통호두 대신 호두 오일 캡슐을 복용하는 것. Mistake number eight. Taking walnut oil capsules instead of eating whole walnuts. 오늘날의 보충제 세계에서는 알약이 실제 음식을 대체할 수 있다고 믿기 쉽습니다. 많은 노년층이 약국에서 호두 오일 캡슐을 보고 애 씹는 번거로움을 감수해 그냥 오일을 삼키면 되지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씹기가 어렵거나 틀니 때문에 견과류를 먹는 것이 불편하다면 편리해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진실이 있습니다. 호두 오일 캡슐은 통호두를 먹는 것과 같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에만 의존하는 것은 호두가 제공하는 대부분의 이점을 놓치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호두는 단순히 오일 그 이상입니다. 네, 오일에는 심장과 뇌 건강에 중요한 오메가 삼 지방산이 포함되어 있지만 통호두는 또한 섬유질, 단백질, 폴리페놀, 마그네슘, 비타민 E를 제공합니다. 이 모든 것이 캡슐로는 복제할 수 없는 방식으로 함께 작동합니다. 저는 칠십사 세의 해리스 씨에게 상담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호두를 먹는 대신 매일 호두 오일 보충제를 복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씹는 번거로움을 피하면서 심장을 보호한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육 개월 후 그는 변비, 에너지 저하, 그리고 콜레스테롤 수치의 개선 없음을 알아차렸습니다. 그가 일주일에 몇 번 소량의 통호두를 다시 먹기 시작했을 때 그의 소화가 개선되었고 그의 혈액 검사는 마침내 진전을 보였습니다. 하얀색 체크포 해결책, 견과류를 정말 씹을 수 없다면 호두 오일은 보충제가 될 수 있지만 결코 대체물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호두를 스무디에 갈아 넣거나 오트밀에 으깨 넣거나 순수 호두로 만든 너트 버터를 선택하세요.
이러한 선택은 오일뿐만 아니라 완전한 패키지를 제공합니다. 실수 구. 설탕이 가득한 포장된 호두 우유를 마시는 것. Mistake number nine. Drinking packaged walnut milk loaded with sugar. 식물성 우유는 미국에서 매우 인기가 많아졌으며 호두 우유는 종종 심장 건강에 좋은 대안으로 판매됩니다. 이 아이디어는 완벽하게 들립니다. 호두의 모든 이로움이 크리미하고 소화하기 쉬운 음료에 담겨 있습니다. 많은 노년층이 호두 우유 한 팩을 사면서 견과류를 먹는 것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숨겨진 함정이 있습니다. 슈퍼마켓 선반에 있는 대부분의 포장된 호두 우유는 첨가된 설탕과 증점제로 가득 차 있어 건강상의 이점을 상쇄합니다. 저는 심장을 보호하기 위해 일반 우유에서 호두 우유로 바꾼 칠십 세의 그린 씨를 기억합니다. 그녀는 자신이 올바른 일을 하고 있다고 믿고 하루에 두 잔을 자랑스럽게 마셨습니다. 하지만 다음 검진에서 그녀의 혈당이 당뇨병 전 단계로 올라갔습니다. 우리가 그녀의 팩을 살펴보니 라벨이 진실을 드러냈습니다. 서빙당 십이 그램의 첨가당이었습니다. 그녀가 무가당 호두 우유로 바꾸고 섬유질을 위해 통호두를 함께 먹었을 때 그녀의 혈당이 안정되었고 그녀는 더 가볍고 활기차게 느꼈습니다. 또한 영양 희석의 문제도 있습니다. 상업용 호두 우유는 종종 실제 호두를 거의 포함하지 않으며 때로는 음료의 오 퍼센트 미만입니다. 나머지는 물, 설탕, 검, 안정제입니다. 즉, 실제 호두를 먹을 때 얻는 오메가 삼, 단백질 또는 항산화제의 완전한 양을 얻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얀색 체크포 해결책, 호두 우유를 즐긴다면 무가당 버전을 선택하세요. 더 좋은 것은 신선한 호두를 물과 함께 갈아서 걸러내어 집에서 직접 만드는 것입니다. 더 신선하고 영양분이 풍부하며 숨겨진 설탕이 없습니다. 그리고 섬유질과 항산화제를 위해 통호두를 먹는 것은 아무것도 대체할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실수 십. 껍질째 호두를 먹는 것, 적절한 세척 없이. Mistake number ten. Eating walnuts in the shell without proper cleaning. 많은 노년층이 너트크래커를 손에 들고 주방 테이블에 앉아 어릴 때처럼 자연스럽고 심지어 향수를 불러일으킨다며 껍질째 호두를 깨서 먹는 것을 즐깁니다. 또한 통호두는 껍질을 깐 것보다 가격이 저렴하고 더 오래 신선함을 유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숨겨진 위험이 있습니다. 껍질째 호두를 제대로 세척하지 않으면 조용히 건강을 해칠 수 있는 먼지, 곰팡이 또는 박테리아를 운반할 수 있습니다.
호두 껍질은 다공성이며 종종 대량 용기나 창고에 보관됩니다. 이 기간 동안 껍질은 먼지, 흙, 심지어 곰팡이 포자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우려 중 하나는 아플라톡신이라는 독소를 생성할 수 있는 아스퍼질러스 곰팡이이며, 이는 간 손상 및 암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아플라톡신 오염이 드물지만 특히 호두가 따뜻하고 습한 조건에 보관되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티비 앞에서 호두 깨는 것을 좋아했던 칠십삼 세의 존슨 씨를 기억합니다. 그는 껍질이 보호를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거의 씻지 않았습니다. 어느 겨울, 그는 대량으로 산 호두를 씻지 않고 먹은 후 심각한 위장 감염에 걸렸습니다. 그의 의사는 그것을 박테리아 오염으로 추적했습니다. 그 이후로 그는 깨기 전에 항상 껍질째 호두를 흐르는 물에 씻고 완전히 말리며 그 이후로 문제가 없었습니다. 하얀색 체크포 해결책, 껍질째 호두를 즐긴다면 흐르는 물에 철저히 씻고 보관하기 전에 완전히 말리세요. 곰팡이 성장을 방지하기 위해 서늘하고 건조한 장소에 보관하세요. 쪼그라들거나 변색되거나 곰팡이 냄새가 나는 견과류는 피하세요. 그리고 의심스러울 때는 밀봉된 포장에 든 껍질 깐 호두를 선택하세요. 이는 일반적으로 더 엄격한 식품 안전 기준 하에 처리됩니다. 결론, 현명하게 섭취하여 호두의 힘을 온전히 얻으세요. Conclusion. Eat smart to harness the full power of walnuts. 오늘 우리는 노년층을 위한 가장 유명한 슈퍼푸드 중 하나인 호두에 대해 깊이 살펴보았습니다. 호두가 정말로 심장을 보호하고 기억력을 날카롭게 하며 관절을 튼튼하게 유지할 수 있지만 조리 방법, 보관 방법 또는 다른 음식과의 조합에서 발생하는 작은 실수가 조용히 그 이점을 앗아가거나 심지어 건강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우리는 호두를 고온에서 구우면 섬세한 오메가 삼 오일이 손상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너무 일찍 갈아 놓으면 더 빨리 상하게 됩니다. 운동 후 단백질 없이 호두만 먹는 것은 근육 회복을 늦춥니다. 그리고 신장 문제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너무 많은 호두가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또한 호두를 다이어트 탄산음료와 짝짓거나 비타민씨를 건너뛰거나 죽에 너무 오래 익히는 것이 호두의 보호력을 어떻게 감소시키는지도 보았습니다. 심지어 호두 오일 캡슐, 가당 호두 우유 또는 씻지 않은 껍질째 호두에 의존하는 것도 숨겨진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호두를 포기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간단한 변화, 부드러운 로스팅, 신선한 보관, 균형 잡힌 짝짓기, 그리고 신중한 양 조절을 통해 위험 없이 모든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호두는 우리가 올바른 방식으로 즐기는 한, 특히 노년층에게 자연이 준 최고의 음식 중 하나입니다. 저는 작은 조정이 큰 차이를 만드는 것을 끊임없이 보아왔습니다. 한때 피로, 고혈압 또는 약한 소화로 어려움을 겪었던 노년층이 호두와 같은 음식을 더 현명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배움으로써 단순히 힘과 자신감을 되찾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시니어 헬스케어 커뮤니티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주 저는 육십 세 이후에도 강하고 독립적이며 활력 넘치게 지낼 수 있도록 돕는 간단한 과학 기반 팁을 공유합니다. 그러니 구독하고 알림 벨을 클릭하고 호두를 좋아하는 친구와 이 영상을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기억하세요. 무엇을 먹느냐가 아니라 주의와 균형을 가지고 현명하게 먹는 것이 당신을 오랫동안 건강하게 지켜줄 것입니다.